어깨 충돌 증후군 때문에 고통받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한 시간이고요. 셀프 운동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깨에서 소리가 난다든가 팔을 올릴 때마다 만약에 통증이 발생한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 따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오늘 알려드린 운동을 제대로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어깨가 잘 올라가지 않으면서 나중에는 곧 굳어져 가지고 오십견이라든가 이런 게 찾아올 수 있으니 반드시 꼭 보시고 한 번씩 꼭 따라해 보세요. 오백 명 이상 피티를 진행하고 삼백 시간 이상 강의를 진행한 구 년차 재활 트레이너 런트쌤입니다. 저는 스포츠의학을 전공했고 건강운동관리사라는 자격증 취득한 후에 현재는 재활 트레이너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깨 충돌 증후군 좋아지는 세 가지 방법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깨 충돌 증후군 때문에 고통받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한 시간이고요. 셀프 운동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깨에서 소리가 난다든가 팔을 올릴 때마다 만약에 통증이 발생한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 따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오늘 알려드린 운동을 제대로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어깨가 잘 올라가지 않으면서 나중에는 곧 굳어져 가지고 오십견이라든가 이런 게 찾아올 수 있으니 반드시 꼭 보시고 한 번씩 꼭 따라해 보세요. 자, 첫 번째 방법은 요 마사지볼을 이용하는 거예요. 다이소에서 천 원이면 구입할 수 있는데 요거 가지고 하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마사지볼을 바닥에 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누우실 거예요. 마사지볼을 날개뼈와 척추뼈 사이에 놓아주시고요. 양쪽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팔을 옆으로 쭉 늘어뜨려 주시고요. 그 상태로 그냥 가만히 계시면 되세요. 이대로 삼십 초 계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내가 가만히 누르고 있는 것만으로도 통증이 발생을 한다 라고 하면은 두 번째 단계는 그대로 안 하셔도 되세요. 자, 여기서 두 번째 단계 마사지볼을 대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손등이 바닥을 쓸려간다 라는 느낌으로 위로 쭉 올라갔다가 천천히 내리실 거예요. 다시 위로 갔다가 그대로 천천히 내려주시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마사지볼 가지고 할 때 내가 너무 강한 자극이 온다 라고 하면은 그 상태에서 그냥 가만히 누워 계시는 것만으로도 이 통증은 해결될 수 있어요. 날개뼈 이 뒤쪽인 이 사이에 있는 근육이 뭉치게 된다라고 하면은 통증이 더 많이 생길 수가 있게 되고요. 우리가 어깨가 옆으로 올라가는 과정 혹은 위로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이 근육이 만약에 많이 뭉쳐있다, 팔이 잘 안 올라갈 수 있어요. 자, 근육을 풀 때에는 처음에는 만약에 이 아래쪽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은 두 번째는 이 좀 더 위쪽으로, 좀 더 위쪽, 결국은 나의 어깨 옆쪽 라인까지 쭉 올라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여러분들께서 만약 첫 번째 방법 통해 가지고 내가 등 뒤쪽에 있는 이 근육을 다 풀어줬다 라고 하면은 바로 두 번째 동작 들어가면 되는데요. 두 번째는 훨씬 더 간단해요. 양손을 그대로 이렇게 손바닥을 앞으로 보게 해서 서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어깨를 그대로 으쓱 가는 거예요. 그대로 내릴 때는 천천히 내려주시면 되시고 어깨가 귀까지 닿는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으쓱 가실 거예요. 그대로 천천히 내려주시고요. 자, 이때 중요한 점이 있는데 내가 으쓱할 때 옆에서 봤을 때 만약에 어깨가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온다 라고 하게 되면은 오히려 목에 있는 근육들이 많이 쓰일 수 있기 때문에 어깨를 뒤로 당겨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으쓱이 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만약에 이 상태에서 올릴 때 내가 조금 불편한 감이 느껴진다, 동작 자체를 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단계가 존재하게 되는데요. 어깨를 으쓱한 상태에서 그대로 팔을 옆으로 쭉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천천히 옆으로 다시 내리실 텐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릴 때 나도 모르게 여기서 그대로 어깨 으쓱한 상태에서 풀어버리신 분들이 있어요.
혹은 내릴 때 너무 빨리 내린다든가 내가 올바른 운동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으쓱 해주시고 팔 올려주시고 천천히 버티시면서 내리시는 거, 이게 훨씬 더 중요해요. 열 번씩 두 세트에서 삼 세트까지 해주시면은 훨씬 더 부드러운 어깨 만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 어깨 충돌 증후군 좋아지는 세 번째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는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진행하시면 되시고요. 그대로 팔을 앞으로 쭉 뻗으실 거예요. 자, 그대로 팔꿈치 각도 구십 도 만들어주시고 얘를 살짝 눌러주실 거고요. 내가 이 상태에서 몸이 뒤로 갔다가 살짝 나의 체중을 실으면서 살짝 눌러주실 거예요. 다시 뒤로 갈 때 팔을 이번에는 바깥쪽 회전 갔다가 그대로 살짝 눌러주실 거예요. 누르실 때는 여러분들의 힘에 이십 퍼센트 힘으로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어깨가 으쓱하거나 혹은 팔이 너무 떨어지지 않도록 유의하시면서 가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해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동작도 열 번씩 두 세트에서 삼 세트까지 진행하시면 되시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서 건강에 관심 있다라고 하시면은 저희 런트쌤 채널 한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그냥 편안하게 지금처럼 구독 누르신 상태에서 영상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은 많은 건강 정보들을 집이나 회사에서 얻어가면서 함께 할 수 있을 거예요. 제 채널이 지금 너무 작아가지고 구독을 누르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여러분께 찾아오기 힘드실 테니까요. 꼭 구독 눌러주시고요. 혹시 저에게 연락하거나 궁금한 점 혹은 제안할 점 있다라고 하면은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하나 넣어놓을 테니까는 그것을 통해서 연락 주시면 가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러분들 고생하셨고 제가 알려드린 스트레칭 그리고 운동 영상 꼭 따라해 보시고요. 모두 통증 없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